와, 우나!
오, 진짜, 와, 진짜 오랜만인데, 여기?
아, 우나, 우나, 우나.
해라.
우나나 우나.
네, 제가 종성이 믿으면 되긴 해.
종성이 형 뒤만 따라가야겠다.
그렇게 말해주면 너무 고맙지. 알리바이 있다.
오케이, 위에 spawn kill 없고 바로 올라가.
반동제어가 안 된다.
아마르퍼 사랑이 바다야 쳐서 먹어 아마르퍼 아마르퍼.
막아버렸어. 야, 다 먹었다, 씨.
뭐야, 여기가 아니잖아.
그냥 여기 저거 벽 내가 저거 뚫어줄게. 저거 뚫어줄게.
뭐야.
아자미카!
사다리만 있다는데? 스톤필!
야, 디퓨저 어디야? 디퓨저 갖고 와.
나.
아, 내 건데.
디퓨저 갖고 와. 동상 올라 빨리 와.
아니, 잠깐만, 이걸 못 잡아.
설치 설치 설치.
아, 쏘.
마소 메이크.
여기 맛있어, 여기.
아, 나.
네.
여기
정수까지만 줘, 제발.
어, 네.
안 돼! 아니, 이걸 내가 한 대도 못 맞췄다고? 저 썬더버드인지 뭔지를? 발견하러 갑니다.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씨발.
연기를 똑바로 합시다, 여러분. 바로 대져버렸습니다, 저같이. 진짜 들어갔다 대져버렸네.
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오메이, 오메이.
아, 까비. 아,
딱 해.
야, 내가 캠 봐줄게. 아무지게 봐줄게. 오오오.
그리고 이걸 깨.
오.
그래서 다시 설치 안 하지. 그리고 여길 깨.
엥?
여기, 카드, 여기, 카드, 여기, 카드, 여기 5번 핑. 또 있어. 늦었어.
아, 씨.
럽샤.
진짜 할만하긴 해.
나이스.
캠 봐줘.
설치해, 어, 설치해, 그냥 설치해.
봐줘.
야, 방 안에 있나봐. 여기 없, 어이구. 그거 아닌데, 어딘지 모르겠네.
나이스.
와우, 예측샷. 사장님, 게임 너무
왼쪽에 소리가 들려가지고. 엘라 찍어.
와, 엘라 티탕. 야, 엘라 필, 엘라 필.
잡았어. 버티칼. 마에스트로 찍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사살 지원. 나이스.
샷건도 아니다.
어, 야, 굴지 말라.
오사, 오사, 오사.
동사 너 10호 있니?
아, 씨발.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그게 아니야.
동사 너 10호 없어?
어, 나 C4가 아니었던 것 같아.
뭐야.
닦아버렸어.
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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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크아!
와우.
크아!
뭐야.
다 닦아버렸어.
라스트 여기, 라스트 여기.
이 새끼.
어, 라스트 54.
라스트 여기 54.
배우 달리 다 이기네, 그냥.
그래?
10호. 먼저. 잡아, 잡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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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밀려고로마!
네.
밀려고로마! <laughs>
와, 승현이 한 두 발로 그냥.
우리 그냥 4대 떡 해버렸네?
아니, 아직도 요카이를 지금 운영을 두 개를 안 하고 있어, 얘.
개같이 하려고 그러네?
야, 에코 잘하는데? 야, 에코 미쳤는데?
나이스. 야, 에코. 야, 에코.
야, 에코 미쳤다. 야, 아, 에.
나이스.
점수 먹어, 점수.
<laughs> 아, 에코 잘한다.
점수 다 먹어.
야, 아니, 에코 잘해.
아.
일단 깰게, 저거. 바리게이트. 아, 저, 공식이.
아, 오케이.
아, 이쪽 진짜 계열밖에 안 해. 아, 씨!
이걸 들어가, 아, 디퓨저 나한테 주고 가지. 디퓨저. 아니, 연막을 그냥 뿌려줄게. 너가 설치해라, 그냥. 아니면. 나 막아줄게, 다리 방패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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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근데 지금,
나 죽는다!
엥.
이걸 안 죽었네? 음료수나 마셔야겠다.
화면 밑에 왼쪽, 그 화장실, 아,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알아, 알아. 야미.
그냥 그 파견 오는 데가 저기 뭐냐, 원중초 그 옆에 강 있잖아.
어,
그 강 건너편 산 있지?
어.
거기 안에 숨어 있어.
아, 그래?
근데 내가
크아!
와.
이병 때, 우리 중대가.
어.
그래, 나 거기서 전역했잖아, 전역할 때.
너 아마로 있는데?
진짜 집에서 거의 걸어와도 되는 거리야.
와, 신발 할까 그랬나? 아.
그래서 저 가봐. 나도 반대편에서 밀어줄게, 나도.
야, VIP 많아, 두 명이야.
하나 잡았어. 분리밖에 안 남았어, 이제.
한, 뭔 덧에 이긴 거야?
아! 나이스.
야, 나, 뭐에 죽은 거야?
아, 그래도 확실히 종성이가 오니까 게임이 터지긴 하네, 이렇게. 또.
내가 한 게 없긴 한데, 지금 000이긴 한데.
역시 이종성.
이렇게 말해주면 너무 사랑스럽지.
야, 아직도 강화 안 했어. 아! 어, 저, 에?
어,
<laughs>
어! 어! 아니, 이게 여기로 떨어져?
그대로 뿌려줘. 나 봤어.
승우가.
아니, 이게.
난 다 봤어.
에임이, 씨, 아니, 진짜 총차이, 진짜. <laughs> 오.
될까?
한 놈은 그냥 분살.
아니, 나 거기서 죽을 줄 몰랐지. 아.
오.
되게 빡필인데, 아.
나 스포츠 뭐야 이거?
<laughs> 나왔어.
베지나 스팟을 난 여기서 해. 하하.
바라보고 있어. 그거.
그러네.
오, 이씨, 센스. 오, 오케이, 있었는데, 방금. 아, 까비. 부상인가? 소리가 부상인데?
그런 거 같아.
불화살.
수상이네.
그 방, 여기 아이방, 아이방, 아이방.
맞아.
여기 캠마트.
아이방.
아이방. 나 연막 필 건데.
아이방 카. 카. 야, 내가 5명 다 잡았는데? 이거야. 요호호호.